이것은 보이지 않는 마법의 방수 접착제입니다. 특히 외부 창문의 물 누출 문제와 세라믹 타일의 균열 문제를 해결합니다. 구성은 매우 간단하며 열어서 직접 브러싱하고 건조 후 표면에 투명한 방수막이 형성됩니다. 시멘트 벽, 물이 새는 붉은 벽돌, 녹이 슬은 금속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친구, 우리 집 지붕 컬러강판에서 물이 새는 경우 이 영상을 주의 깊게 시청해보세요. 구성은 매우 간단하며 열어서 직접 브러싱하고 이제 곧 장마가 다가오고 집에 시멘트 벽이 새는 친구들, 근로자에게 돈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사용이 매우 간편한 방수 누수방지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에 균열이 생기든 벽에 균열이 생기든 복잡한 공사가 필요 없으며 물체의 표면에 도포하면 탄력 있는 방수막을 형성합니다. 공사 범위가 매우 넓고 다양한 산업 및 토목 건물에 사용됩니다. 실내 주방, 욕실, 발코니 등의 장소, 실외 외벽도 있고 아니면 옥상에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빌라나 자작주택처럼 방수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모두는 이 투명한 방수 누출 방지 접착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